안녕하세요. C샵 교과서 저자 박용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C샵 교과서 마스터하기 오십일 장 tuple에 대해서 요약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uple. Tuple을 제가 어떻게 정의를 해 놨는지 먼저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Tuple은 한 줄 정의를 해보면 tuple은 괄호 기호의 간단한 구문을 사용하여 하나 이상의 속성을 가지는 개체를 만드는 형식이다. 이렇게 한 줄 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Tuple이 생겨나게 된 이유는 method의 매개 변수를 전달할 때 일반적으로 사용자 정의 클래스로 하나 이상을 담아서 보내줍니다. 즉, 사용자 정의 클래스를 사용하면 한 번에 여러 개의 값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Tuple은 사용자 정의 클래스, 즉 새로운 클래스를 만들지 않고도 언어 차원에서 여러 개의 값을 전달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여 편리함을 줍니다. 그게 바로 tuple이라는 거죠. 즉, 하나 이상의 어떤 값을 전달할 때 기존에는 뭐를 사용해서 사용자 정의 클래스를 만들어서 하나 이상의 속성을 만들어서 전달을 했다라는 거죠. 그거를 tuple을 사용하게 되면 따로 사용자 정의 클래스를 만들 필요 없이 뭐만 바로 콤마 찍어서 괄호 안에 콤마 찍어서 어떤 값을 여러 개 전달을 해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tuple은 C샵 칠 점 영 버전부터 나와 있습니다. 현재 강의 시점에서는 C샵 팔 점 영이 나와 있는 상태인데요. 그리고 얼마 뒤면 C샵 구 점 영이 나올 텐데요. Tuple 기능은 굉장히 늦게 나왔습니다. C샵 일 점 영 버전부터 육 점 영 버전까지는 제공하지 않는 기능이었어요. 어떻게 보면 파이썬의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 파이썬은 언어 차원에서 이미 tuple 기능을 제공을 해 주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C샵도 마찬가지로 많은 개발자들이 물론 사용자 정의 클래스를 사용해서 사용을 해줘도 됩니다. 그리고 tuple 클래스라는 것도 제공을 해줘요. 하지만 언어 차원에서 더 편리하게 콤마 찍어서 여러 개의 값을 넘겨서 넘겨주고 넘겨받고 싶다. 그게 파이썬과 같은 언어에서는 있었는데 C샵에는 없었기 때문에 사용자들이 많이 요청을 했었던 기능 중에 하나가 tuple입니다. 그래서 C샵 칠 점 영 버전에서는 tuple을 C샵 칠 점 영 버전에 와서야 제공을 한다라는 거죠. 물론 그렇게 불편하진 않았어요. 그래도, 그래도 파이썬과 비교했을 때 조금 불편한 게 있었기 때문에 C샵 칠 점 영에서 받아들여서 C샵 칠 점 영서부터는 tuple 기능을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C샵 설명할 때 C샵 일 점 영 버전부터 오 점 영 버전까지는 굉장히 빠르게 변화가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육 점 영, 칠 점 영, 팔 점 영, 구 점 영에서는 굉장히 세세한 기능들이 많이 추가가 돼요. 그런데 그 세세한 기능이 굉장히 뭐 획기적이고 새로, 전혀 새로운 게 아니라 기존의 C샵을 사용하는 개발자들을 좀 더 편하게, 좀 더 편리하게, 좀 더 작은 코드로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기능들이 C샵 육 점 영 버전부터는 추가되고 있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이 추가되지만 실제로는 C샵 일 점 영 버전부터 오 점 영 버전까지 기준으로 C샵 육 점 영 버전, 칠 점 영 버전, 그리고 팔 점 영 버전, 나중에 나올 구 점 영 버전 이렇게 확장해 나가면서 여러분들이 필요한 기능들을 정리를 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현재 제가 강의하는 시점에서는 팔 점 영이 기준 버전이지만 아마 팔 점 영이 제대로 사용이 되는 것은 보통 이, 삼 년 뒤에 서부터 일반적으로 현업에서 해당 버전, 팔 점 영 버전이 현재 사용 중이면 현재 강의 시점에서 또는 내년까지, 내년 이후로는 팔 점 영 버전이 많이 도입이 될 것 같아요. 즉 팔 점 영이 나온 지 일 년, 이 년 이후에나 주로 도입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tuple은 기존의 개발자들이 좀 더 사용하기 편하게, 좀 더 편리함을 제공해주는 C샵의 새로운 기능, 칠 점 영 버전에서부터 제공해주는 새로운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러면 tuple에 대한 내용을 예제로 C샵 인터랙티브를 사용해서 한번 단계별로 몇 가지 모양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tuple에 대해서 한 줄 정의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uple은요, 괄호 기호의 간단한 구문을 사용하여 하나 이상의 속성을 가지는 객체를 만드는 형식이다. 이 의미를 한번 우리가 이번 시간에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하나 이상의 속성을 특정한 클래스를 만들고 사용하는 게 아니라 그냥 구문 자체로, C샵에서 제공해주는 구문 자체로 Tuple literal을 사용해서 한꺼번에 여러 개의 속성을 갖는 객체를 만들고 싶다. 그때 tuple을 사용해 줄 수가 있습니다. 먼저 tuple literal 단어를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uple literal은요. Tuple literal, 즉 tuple은 숫자 값 같은 경우를 괄호 기호를 사용해서 여러 개를 선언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var 키워드를 사용해서 result 값에다가 괄호 열고 십이, 십삼, 오십육을 넣어놔요. 즉 세 개의 int 형식 데이터가 r 변수에 담긴다라는 거죠. 이렇게 놓으면. 그러면 재밌는 거는 r 점 찍었을 때 아이템 일, 이, 삼 속성이 생성이 됩니다. 아이템 일, 아이템 이, 아이템 삼 이렇게 세 개의 값이 생성이 돼요. 그러면 아이템 일을 찍어보면 십이가 나오고, 아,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 세 번째 거, 이렇게 기본 값은 tuple literal이라고 해서 십이, 삼십사, 오십육을 넣어놨다. 그러면 자동적으로 r 변수에는 아이템 일, 이, 삼의 속성이 생기고 개수만큼 생성이 돼요. 십이, 삼십사, 오십육 개수만큼 생성이 되고 첫 번째 십이, 삼십사, 오십육 이렇게 담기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때 소괄호 열고 닫고를 사용해서 소괄호를 사용해서 어떠한 값을 콤마로 구분해서 result 변수에 담아주는 이만큼의 코드 모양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 Tuple literal이라고 합니다. 당연한 얘기겠지만 문자열 가능하겠죠. Tuple literal의 또 다른 모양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면 full 에이치디, 에프에이치디 변수에다가 일구이공, 일공팔공을 넣어놨어요. 당연한 얘기겠지만 full 에이치디 dot 찍어보면 아이템 일, 이가 나오겠죠. 두 개니까요. 그러면 이번에는 나는 아이템 일, 이를 사용하는 게 아니라 특정한 이름으로 지정을 해주고 싶다. 그럴 때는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width는 삼팔사공, height는 이일육공 이렇게 뭐를 tuple literal에다가 이름을 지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기본값은 들어오는 순서대로 아이템 일, 아이템 이 형태로 사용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런데 나는 내가 원하는 이름으로 width는 삼팔사공, height는 이일육공으로 지정을 해주고 싶다. 그러면 유에이치디 변수에 점 찍었을 때 아, 아이템 일, 이가 아니라 width는 얼마이고 height는 얼마인지를 우리가 지정한 이름으로 사용을 해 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기본 이름인 아이템 일, 이보다는 제가 지정한 이름으로 사용하는 것을 저는 더 좋아합니다. 물론 타이핑은 좀 더 해줘야 되겠지만 그래도 명확하게 내가 원하는 이름으로 가져다 쓰고 싶다. 그럴 때는 이름을 지정해서 사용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Tuple은, tuple literal은 심지어는 뭐가 사용이 가능하냐면 앞에다가 타입과 이름과 형식, 이름과 형식을 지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int 또는 ushort를 사용해서 width, 첫 번째는 width, ushort를 사용해서 두 번째는 height. 참고적으로 int 쓰시면 돼요. 그런데 ushort 우리 오랜만에 들어보잖아요. 그래서 한번 쓴 것 뿐이에요. 그러면 일삼육육 칠육팔을 hd 변수에다가 일삼육육은 ushort로, 칠육팔은 height, ushort로 역시 저장을 해놨다는 거죠. 그러면 hd 변수에 hd 변수에 점 찍었을 때 width는 얼마? 일삼육육 콤마 hd 변수의 height는 얼마? 칠육팔 이렇게 나올 거라는 거죠. 그리고 각각의 hd 변수에 hd 변수의 width의 getType을 읽어보면 ushort 값으로 출력이 될 거라는 거죠. uint 십육으로 이렇게 출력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름과 형식을 지정해서 사용을 해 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얘네들을 응용해서 함수의 반환값 자체도 tuple을 사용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tuple return, tuple return 형식은요. 가로 열고 int, int 가로 닫고 이런 식으로 여기가 반환값을 한 개 이상을 반환시켜 주고 싶다. 그러면 가로 열고 int 타입으로 하나 반환될 거고 int 타입으로 반환되겠다. tally 원이라는 이름의 function method는. 그러면 result 변수를 역시 마찬가지로 tuple literal을 사용해서 두 개의 값을 십이, 삼을 담고 그거를 리턴해주면 첫 번째 아이템 일에는 십이가 담기는 거고 아이템 이에는 뭐가 담긴다? 삼이 담길 거라는 거죠. 한번 실행시켜 보면 티원이라는 이름의 이름으로 텔리 원이라는 이름의 function을 호출해줬다. 그럼 티원은 따로 이름을 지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이템 원, 티 원 닷 아이템 투가 기본 속성으로 자리가 잡고 그런 다음에 십이, 삼이 출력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tuple return 형식도 함수에다가 이름을 아이템 원, 아이템 투 대신에 우리가 원하는 이름을 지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텔리 투라는 이름의 function을 만들고요. 사십오를 반환해서 sum 변수에 담고 육을 반환해서 count 변수에다가 이렇게 담아줄 수가 있어요. 그러면 티투는 var 티투는 텔리 투 function을 호출해서 티투에 담고 티투 dot 찍어보면 아이템 원, 아이템 투가 아니라 sum 하나 티투 dot count 이렇게 우리가 원하는 이름으로 sum 변수 이름 또는 count 변수 이름, sum 속성 이름, count 속성 이름으로 우리가 원하는 이름으로 가져다가 쓸 수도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tuple return의 이름값을 지정을 해 줄 수도 있습니다. 기본은 아이템 원, 아이템 투. 역시 마찬가지로 명확하게 어떤 이름으로 반환해 주고 싶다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두 번째 값을, 두 번째 유형을 더 많이 쓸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역시 마찬가지로 tuple literal에다가 name은 철수, is student는 true 값, order price는 천 원 이런 식으로 만약에 모양을 만들어서 출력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얘네들이 자동으로 타입이 유추가 됩니다. 이름은 문자열, is student는 boolean, order price는 정수형으로 이런 식으로 유추가 돼서 사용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에 대한 결과값을 출력을 한번 해보면 boy dot name 속성으로 철수 이름을 가져다 쓸 수 있고요. boy dot is student로 true 값을 가져오고요. boy dot order price로 통화량으로 출력해보면 천 원 이렇게 주문을 했다. 이런 모양을 우리가 가져다 쓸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이름을 지정해서 tuple에다가 이름을 지정해서 name is student order price를 이름을 지정해서 그 값을 가져다가 점 name 점 is student 점 order price 형태대로 가져다가 쓸 수가 있습니다. 역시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고요.
Tuple 관련해서 조금 독특한 모양이 있습니다. 반환값 자체, tuple literal의 반환값 자체를 기본, 즉 디폴트 키워드를 사용해서 각각의 데이터의 기본값으로 초기화를 시켜줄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제로제로라는 이름의 function을 만들었는데요. method를 만들었는데요. 반환값을 tuple literal이 아니라 디폴트로 반환을 하게 되면 tuple 자체도 뭐가 된다? 디폴트 키워드로 앞에 정수형의 기본값이 영, 영이 반환되는 형태대로 function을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var t는 제로 제로 function을 호출해주면 t에는 뭐가 담긴다? 두 개의 속성이 생기고요. 아이템 일, 아이템 이가 생기는데 둘 다 기본값인 영으로 초기화시켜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 이렇게 tuple literal 자리에 디폴트를 사용하게 되면 tuple의 해당 타입의 기본값으로 초기화가 되더라. 이런 모양으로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어쨌든 tuple을 사용하는 데는 여러 가지 모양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tuple 반환 값에 first, second 이름을 지정을 해줄 수가 있는데요. int의 first, int의 second 형태대로 name tuple이라는 이름의 function은, method는 백, 이백에서 두 개의 값을 정수형으로 반환해 주는데요. result 값으로 대신 반환할 때 first라는 이름의 소문자로 여기서 자체는 정수형 first 변수 모양, 정수형 second 변수 모양으로 이렇게 사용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var tuple은 name tuple을 호출해라. 그러면 t 점 item 일, 이가 아니라 t 점 first, t 점 second가 이렇게 출력이 됩니다. 다만 여기서 모양은 어떻게 보면 first하고 second가 맞을 것 같아요. 변수 모양으로 선언했을 때는. 다만 사용하는 입장에서는 t 점 first 바깥에서 다른 곳에서 호출할 때는 제가 속성은 첫자가 어떻게 된다? 속성은 첫자가 대문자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모양은 잘 사용을 안 합니다. 즉 항상 사용하는 측에서 외부에서 공개해주고 싶다. 외부에서 사용되는 속성은 첫자 대문자로 표현하기 때문에 이렇게 모양 자체는 변수를 선언하는 모양 자체는 소문자로 사용하지만 사용하는 입장에서는 first, second가 소문자로 표현되기 때문에 저는 이 방법은 가능은 하지만 사용은 하지 않습니다. 참고용으로 한번 봐주시고요.
자, 그래서 반환할 때 저는 대문자로 반환을 하게 만들어요. 잠깐 보면 만약에 tally라는 이름의 function을 호출한다. 그러면 여기서 s 변수는 십이, c 변수는 삼으로 tuple literal로 result 값을 만들어 놓고 여기서 출력해 보면 r 점 s로 result 점 s로 십이가 여기서 출력될 거고 result 점 c로 여기서 c가 출력이 될 겁니다. 언제? tally function을 호출해주면. 그러고 나서 그 결과를 반환시켜주면 sum 변수에 십이, count 변수에 삼이 나온다라는 거죠. 그러면 얘를 만약에 제가 좀 전 모양으로 다시 한번 호출해보면 tally를 호출해주면 이 순간에 십이, 삼이 여기서 십이, 삼이 나와요. 그러고 나서 t. 찍었을 때 소문자가 아니라 sum과 t count가 뭐다? 대문자 형태대로, 즉 속성 모양으로 표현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전 코드보다는 저는 반환할 때 sum과 count로 반환하는 이 모양을 즐겨 사용하고요. 아니면 tuple 해체, tuple 분해라고 해서 여기서는 나는 넘겨준 것은 t 점 sum과 t 점 count이지만 여기서는 받는 쪽에서는 뭐로? 소문자, 즉 변수로 받아서 사용을 해주고 싶다. 그럴 때는 tuple 분해를 사용해 줄 수가 있습니다. Tuple 분해, tuple deconstruction 또는 tuple 해체라고 제가 표현하는데요. 이거는 언어 포탈에서 제대로 이 용어에 대해서는 표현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이 용어는 tuple deconstruction은 tuple 해체 또는 tuple 분해로 같이 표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는 tuple에 대한 구조 파괴라는 단어도 쓸 수도 있고요. 구조 분해라고도 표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단순하게 얘로 받는 게 아니라 받을 때 내가 원하는 소문자 변수 이름으로, 어차피 넘겨주는 게 int형, int의 sum이고 int의 count니까 int형 데이터를 첫 번째 거를 나는 sum 소문자로 변수 모양으로, 그 다음에 count 소문자로 뭐를 tally function에 대한 기능을 받아서 sum은 십이, count는 삼 이렇게 여기서는 속성 모양으로 제대로 표현이 된 거고요. 여기서는 변수 모양으로 제대로 표현이 된 겁니다. 이렇게 사용도 가능합니다. 자, 마찬가지로 혹시나 쭉 보다가 잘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멈춰놓고 보셔도 됩니다.
자, 일단 tuple 관련된 데모 예제는 여기까지만 설명이 될 것이고요. 추가적으로 local function, local 함수하고 함께 사용하는 예제도 있긴 한데요. 일단은 데모 예제는 이번 예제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C샵의 tuple 기능을 몇 가지 예제로 한번 살펴봤고요. tuple의 더 많은 내용 중에는 local function과 함께 사용되는 내용도 있는데요. 일단 그거는 이번 시간에 다루진 않았습니다. 어쨌든 tuple은 사용자 정의 클래스를 사용하지 않고 언어 차원에서 괄호 기호와 콤마를 기준으로 한 번에 하나 이상의 값을 전달하는 기법 중에 하나고요. 그러다 보니까 좀 더 편리하게 사용자 정의 클래스 만들지 않고 바로 하나 이상을 매개변수로 전달하고 매개변수로부터 받아서 사용을 하게 해줄 수 있는 장점을 가진다라는 거죠. 편리함을 가진다라는 거죠. 자, 여기까지 해서 tuple에 대한 기본 사용법 그리고 tuple에 대한 요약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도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